공기가 너무 좋아 보이죠? 선명하게 뚜렷이 보여요. 오늘 날씨 최고예요. 소나무도 보이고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서 한컷 찍었어요. 여러분도 같이 보여주려고요. 내려오면은 저 밑에 약수터가 있어요. 물론 약수터라 그러지만 약수터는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산에 고인 그 바위 틈에 고인 물이 나오는 거니까 약수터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약수터면 약수터고, 거기서 물 한 모금 마시고 집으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코스 돌아서 이렇게 해서 집에 가면 10,000보 정도 돼요. 원래 저 밑으로 이제 3코스, 4코스, 그 다음에 5코스 돌고 일로 내려오면 한 18,000보 되는데 <laughs> 참 복 받은 사람이죠. 이 근처, 집 근처에 산이 있어서 이렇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운동도 하고 너무나 좋아요. 감사하면서 살아야 돼요. 암과 같이 건강하게 살아서 암이 없어지면 더 좋고, 있더라도 같이 건강하게 살아서 나의 본분이 뭔지 또 알고 살아야 되는데 요즘에 점점 더 느끼고 있어요. 저기 보이시죠? 저쪽으로 한번 약수터 가는 길입니다. 물 한 모금 마시고 그리고 집으로 가는 겁니다. 아, 오늘 월요일인데 곳곳에 자전거 타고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. 날씨 좋죠. 공기도 좋고. 저기입니다.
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합니다.